자, 친구라는 고사양이 필요한 스플릿 픽션은 가라. 나에게는 이게 스플릿 픽션이다. 혼자서 하는 멀티플레이 게임 엠비덱스트로입니다. 자, 중계 뒷담화님 다시 오셔, 와주셨고요.
네.
자, 러너 쬬호호님이 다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 정말 끔찍한 게임 어쩌다가 하시게 됐습니까?
아, 그 다른 스트- 스트리머 분이 하시는 거 보고 재밌어 보이는데 하고 하다가 진짜 너무 매워가지고 아, 그래도 깬 김에 이게 자연스럽게 깨고 나면은 플레이어를 좀 성장시켜줘서 도전하게 만드는 그런 게 있거든요.
아, 네. <laughs> 네. 네. 아, 그렇긴 하죠. 예. 근데 야, 목표 시간이 이십 분 가능하십니까?
아, 사실 좀 불안합니다.
아, 불안하죠. 이게 백 스테이지를 깨야 되잖아요. 정확히 말하면 백일 스테이지를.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하도, 어, 빠르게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일단 먼저 만원 조조효의 뇌녹음 <laughs> 시작합니다. 네, 라고 해주셨습니다. 자, 그럼 바로 카운트다운 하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시작합니다.
자, 이 게임 더블유에이디 십자키 혼자서 하는 게임이죠.
네. 그렇죠.
예, 굉장히 끔찍한 저걸 혼자서 하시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양쪽에 있는 캐릭터가 만나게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죠.
네, 맞습니다.
네.
이게 놀랍게도 이 인용이 권장이 아니라 일 인용이 권장이죠.
네. 아, 그렇죠. 이거 이 인이 하면은 재미없을 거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일 인이 혼자 좌뇌와 우뇌를 반갈죽해야 예, 그렇게 재미가 있는 게임.
네. 초반에는 그렇게 막 다른 지형은 아니라 가지고 손가락만 잘 맞춰주면 되지만 오 스테이지부터 조금씩 달라지죠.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왜 이런 짓을 하고 있냐? 왕자와 공주가 납치가 돼서요.
네.
여왕이 할아버지를 반갈죽을 해버렸어요.
네.
그래서 너네 반반으로 해서 왕자랑 공주를 동시에 구출해와. 그래야 다시 하나로 만들어줄 거야. 예, 이런 설정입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지금은 그 전에 이제 약간 연습 단계.
그렇습니다. 백 번의 연습을 거치고 나서 그 다음에 구출하고 가.
네.
숙면하고 나서 가 이겁니다.
정말 끔찍하죠. <laughs>
그렇죠. 사실 진짜 스토리만 들으면 이런 잔혹 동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십 단계까지 빠르게 <laughs> 왔고요.
네.
자, 지금 우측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 숫자 보이시죠? 저게 이제 retry 횟수입니다.
네.
지금 아래 보시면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가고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저거보다 낮으면은 retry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자, 천백십일 원 좌뇌 조조 우뇌 호호. <laughs> 예, 반갈죽을 해주셨고요. 그리고 삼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자, 가시 조심해야죠 저럴 때.
그렇죠.
이게 한쪽 점프하려다가 양쪽 다 점프해버린 경우가 있잖아요.
네. 자, 상하로도 다르게 나오고요.
그렇습니다. 오, backstep으로 십오 벌써 야 빠른데요?
엄청 빠르죠.
그렇습니다. 진짜 이십 분 안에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이러다가. 자, 이렇게 점프하면서 들어가고요. 십칠 라운드 밟으면 부서지는 발판이죠.
그렇죠. 모래발판.
네, 하면서 만나주면은 자, 이 분 만에 십칠 라운드. 자, 발판 부서지면서 내려오고요. 가시 안 닿게 조심하면서 만났습니다. 십팔 라운드.
이게 보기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면은 진짜 원하는 조작이 안 돼요, 이게.
그렇습니다. 사만 오천 원 나물공방에서 구매하셨군요. 와, 정말 뇌가 고통받을 것 같은 게임이네요. 예, 감사합니다.
자, 그 사이에 벌써 이십 스테이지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빠르네요. 어, 한번 리트. 자, 발판 없어지기 전에 여기서 빠르게 점프. 그렇죠.
오.
자, 여기 얼음, 얼음을 <laughs> 점프해서 깨부셔야 합니다.
세 번 정도 밟으면은 깨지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가면 갈수록 기믹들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예, 왼쪽 친구는 머리가 아플 것 같고 오른쪽 친구는 발이 아플 것 같네요.
어.
이렇게 만나줬습니다. 진짜 매 라운드 볼 때마다 경이로워요. 어떻게 저걸 혼자 하고 있는 게. 아, 시간 될까요? 시간 되나요?
네, 아, 됐습니다.
어, 그렇죠. 삼 분입니다, 이제 여러분. 삼 분 됐어요.
자, 이제 스프링도 추가가 되었죠.
네, 점프하면서 올라오고요. 만났습니다. 이십오 라운드. 점프하고요. 여기서 점프하면서 모래발판 올라오면서 만났습니다.
네.
이십육 라운드.
어, 많이 헷갈려요 이제.
어, 그렇습니다. 어, 꼬이죠. 아, retry.
시간이 매우 짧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걸 어떻게 저 시간 안에 하라는지 사실 이해가 되진 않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이해가 안 되는 걸 하고 계시니까.
네.
이 발판 심지어 좌우가 동시에 뛰진 않죠.
그렇죠. 한쪽이 눌러줘야지 반대쪽이 점프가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가시에 얼음에 이제 또 상호 발판. 아, 꽝꽝꽝꽝 하면서 만나줬습니다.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네.
이십구 라운드. 모래발판 이쪽은 점프하면서 만났습니다. 벌써 삼십 라운드예요. 사 분이 채 안 됐습니다.
아,
빠르게 이동하면서 가시 조심해야죠. 동시에 점프하면서 이렇게.
좋습니다.
어, 쇠구가 나타났네요.
네.
좌우로 움직이면서 조심해야 돼요. 점프! 오, 좋았어요.
아, 좋습니다.
삼십이 라운드.
가시구슬 피해주면서요.
네. 모래발판 없어지기 전에 빠르게.
안쪽에 눌러주고
네.
이렇게 시간이 가면서 계속 기믹이 추가되니까
네. 그래서 더 어려워지죠, 사실.
그런 거에 대한 생각도, 예, 그렇죠. 그런 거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해야 되죠.
네. 그리고 지금 기믹 정도면 사실 쉬운 거다.
예. 아,
아오! 아, 트리플 쇠구에 당했습니다. 자, 천 원 감사합니다. 아들, 아빠가
<laughs> 아들, 이게 스플릿 픽션 맞지?
아들. 어, 이게 그 스플릿 픽션이지. 예. 자, 나물공방, 아, 크리스테드 러너 품절. 캐스터 세 개, 스태프 네 개 남았습니다.
어,
그리고 만원 셀프 우정 파괴 게임. <laughs> 그렇죠. 좌뇌와 우뇌의 우정을 파괴합니다.
그렇죠.
삼십칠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어, 저거는 이제 저 버튼을 눌러줘야 저게 열리죠.
그렇죠. 스위치를 눌러주면은 문이 열리는 방식.
오야, 시간이 굉장히 빡빡합니다. 지금만 봐도. 야, 버튼이 위치가 이 친구가 일단 눌러줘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떨어지면서 눌러주고, 어, 좋아요.
올 때까지 기다려줘야 되니까.
네.
한쪽은 점프하고 한쪽은 스프링 밟아주고요.
자, 열어줬고요. 다시 올라와야 돼요. 하면서 오, 맞나요? 사십 라운드입니다.
자,
내려와서 열어주고요. 이 친구가 열어준 동안 올라가고
맞춰서 가주면은
다시 넘어서, 야, 깔끔합니다. 지금 사십일 라운드 가지고 온 동안 사 데스예요.
그러니까요. 어우.
발판. 와, 네.
떨어지면 다시 못 올라오기 때문에.
가시. 야, 가시 사이에서 건너가야 되는데 타이밍이 또 달라요.
그렇죠.
하지만 성공. 사십삼 라운드. 와, 위에 저거 뭔가요? 아래 꿀 빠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지금?
자, 떨어지면서 만나주고.
자, 이렇게 하면서 만났고요. 자, 사십사 라운드입니다. 이것도 제가 보, 어, 오른쪽 꿀 빤다 하려고 했는데 그건 또 아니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아, 이게 정말 시간이 엄청 빠듯하기 때문에 한 번만 실수해도 이제 만나기가 어렵죠.
아, 그러니까요. 야, 그렇죠. 거의 만나는 난이도가 지금 견우와 직녀급이거든요.
<laughs> 네.
어, 아, 지금 가시, 가시 사이로 저렇게, 야, 저희 가시 싸움 다 죽잖아요.
오, 그렇죠.
와, 방어막 누... 야, 이거는 이제 한 번 누르면 안 되네요.
저 버튼이죠, 이제는.
누르고 있어야 되네요.
네.
점점 쉽지 않아지는 김. 야, 지금 저 틈 사이로 그냥 빠르게 빠져나오면서 사십팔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야, 쇠고 속도 저거 뭔가요?
엄청 빠르죠?
그렇죠. 눌러주고.
올 때까지 기다려준 다음에 점프해서
자, 네가 와. 그렇죠. 사십구 라운드. 자, 일단은 밑에 점프. 다시 넘어가지고 밟아주는 동안 넘어와서 만나면 됩니다. 오십 절반!
벌써 절반 왔어요.
칠 분밖에 안 됐어요?
자, 위에 공간 뚫어줘서 점프할 수 있게 해주고요.
야, 그렇습니다. 이 정도면 역시 이번에도 보라색이 좀 꿀 빠는 것 같은데요. <laughs> 예. 보라색을 좀 특검을 해야 되지 않나. 자, 사실 여왕은 둘 다 구하기 싫었던 것 같...
<laughs>
어, 합리적인 의심이 가능합니다. 예.
이 정도로 만든 거 보면은 자, 반대쪽 눌러줘서 올려주고요.
자, 위로 올라가고요.
타이밍 맞춰서 좋습니다.
점프 만났습니다. 얼, 와!
어, 오!
야!
한쪽은 가만히 있어야 돼.
아!
아!
아니 대체 보라색 꿀 빤다고 해서 미안하다 내가.
<laughs>
어, 미안해.
어우, 만났어요, 만났어요.
어! 저 지금 아래쪽 뭔가요 저거 지금?
와.
자, 좀, 아, 쉽지 않아요.
아, 아.
점프 넘어오고요. 야, 타이밍 잘 맞춰서 넘어왔습니다. 이러면 만날 수 있죠? 그렇죠. 팔 분대 오십오 라운드 진입. 오십육 라운드입니다.
됐습니다.
이건 또 뭐죠?
아, 이제 상자죠.
밀어지는 박스네요.
예, 상자를 밀어가지고 발판을 만들거나 버튼을 이제 누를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쓰죠.
네. 자, 예. 자, 박스 위치를 빠르게 생각을 해야 되죠. 이거 처음에 할 때는 그러면.
예, 그렇죠. 사실상 이제 어느 정도 생각을 한 뒤에 이제 깰 수 있기 때문에.
네. 아, 그래도 시간은 나름 많이 주네요, 이번엔.
네.
양심은 있네요. 오십팔 라운드입니다. 박스 밀고 가고 있고 왼쪽은 점프하면서 발판 열어주고 이 친구가 점프하는 동안 어, 아!
아,
왼쪽 친구가 점프를 해줘야 오른쪽 친구가 점프를 할 수 있군요.
그렇죠. 기다렸다가 점프해주고.
점프. 어, 좋아요. 이번엔 만났습니다.
됐죠. 예.
오십구 라운드입니다.
자, 아까 말한 것처럼 상자로 버튼 눌러주고요.
네. 자, 상자 밀어서 다시 눌러주고 만나면 됩니다. 육십 라운드입니다. 아니 잠시만요. <laughs> 야, 쇠구의 모래발판이요. 너무 아, 그렇죠. retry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너무 악랄한데요, 이거는. 건너가요.
아, 됐습니다.
와, 됐고요. 여기서 열어주면서 만났습니다.
네.
자, 그래서 더 어려운 맵이 오십 개나 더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자, 여...
아, 저건 이제 가까이 오면 이제 떨어지는 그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해 마세요. 조조님과 호호님이 하고 계십니다.
<laughs>
예, 여러분 앞에 보면 두 명이죠. 예, 두 명이에요.
아, 육십삼 층.
육십세 번째래.
네. 저거는 이제 내려오면은 발판으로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저걸 이용해서도 갈 수 있겠죠.
어, 저건 다행이네요, 그나마. <laughs> 예.
네. <laughs>
어, 근데 너무 매섭게 떨어지는데요, 진짜로.
네.
만났고요. 육십오 라운드입니다. 한숨이 지금 마루님의.
네. 한쪽이 좀 잘 못하고 있나 봐요.
아, 아, 그러게요. 좌낼까요?
네.
우낼까요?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그거는.
예. 예, 범인 찾기가 사실상 불가능한 게임.
자, 이제 불꽃 날라오고 있죠, 또.
어우, 야, 불꽃 남자인데요, 지금 거의. 만났고요. 아니, 위에 잠깐, 위에 간격 너무하, 위에 간격 너무하잖아요, 이건.
아. <laughs> 위에는 간격이 좁고 아래는 빠르게 날라오고 있죠.
네, 육십팔 라운드. 점프, 발판 해주고 모래 발판이에요, 심지어 저기는.
발판 스위치 눌러주고요.
그리고 불꽃!
오, 많았습니다.
육십구 라운드입니다. 이야, 잠시만요. 일단 버튼을 눌러줘야 되는데. 자, 불꽃 피해서 되겠네요.
어, 되겠는데요.
칠십 라운드입니다.
좋습니다. 아, 이거는 상자를 떨어뜨려줘서 발판을 만들어줘야 되죠.
아, 박스를 어 그렇습니다. 이거는 무난하게 어, 자, 시간 시간 오 칠십일 라운드입니다.
오, 됐어요. 자, 여기도 어, 아!
어, 시간이야!
저 발판이 랜덤으로 생성이 되기 때문에 예,
야, 진짜 그렇습니다. 좋아요. 칠십이 라운드 밟고 올라가는데요. 이거는 그래도 쇠구만 피하면 쇠구만 피하면 그렇죠. 지금 보이시죠?
됐네요.
손 보이시죠? 손 보여요. 더블유에이에스디 그리고 한쪽은 십자키예요. 진짜 혼자 하는 겁니다. 이거 두 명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책상 밑에 사람 없어요.
자, 칠십사 스테이지.
예. 심한 말 참기 이십칠만 사천 이십칠 초째.
<laughs>
예.
저거 발판들이 랜덤으로 생성되기 때문에 없다고 가정하거나 그거를 이제 대처할 만한 게 있어야 되겠죠.
네. 그렇죠. 어, 밟으면서 어, 야. 어.
오, 좋아요. 자,
자, 이건 또 뭐예요? 밀면 아, 밟으면 저 방향으로 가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블록이 표시된 방향으로 가지만 아, 네, 압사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압사가 있어요. 아, 끔찍하네요. 자, 이렇게 만나줍니다. 그래도 칠십칠 라운드입니다. 오른쪽으로 쭉, 오른쪽으로 쭉, 오른쪽으로 쭉 하면서 제가 심지어 저 친구는 꼬아서 내려와야 되네요.
간, 간격이 달라요. 아,
어, 좋아요. 자, 제일 왼쪽에서 만나자.
자, 나왔습니다.
우리 만났어요.
오케이.
칠십팔 라운드.
자, 내려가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둘이 왜 하이파이브를 해야 되는 걸까요? 블루투스로 하면 안 될까요? 자, 눌러주고요. 올라옵니다. 칠십구 라운드.
모니터 안에 사람이 두 명 있다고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천원. 팔십 라운드입니다.
점프해서 잡아주고요.
어, 올라오는 게 세 개인데요. 저거 다 밟아줘야 되나요? 아!
이제 기믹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야, 오, 야, 적당한 거리 유지 하면서 와, 됐어요.
좋습니다.
이건 또 뭐예요? 잠시만요.
자, 자, 저거는 이제 색깔, 아, 색깔 발판이 알맞게 저 보라색 플레이어가 점프하면은 보라색 발판이 생기고, 보라색, 아, 노란색 플레이어가 점프하면은 노란색 발판이 생기는 건데, 그렇죠?
아니, 잠시만요. 네. <laughs> 너무 지옥인데요. 동시에 점프하면 해도 하나밖에 안 생깁니다.
네.
자, 여기 와, 잠시만. 일단 노란색부터 보내고. 그렇죠. 어우, 좋아요. 이렇게 만났어요. 어우, 다행입니다. 팔십삼 라운드 떨어지고요. 얼음 부수고 여기도 모래발판 떨어지고. 야, 저쪽은 예, 보라색이 점프해서 올라올 수 있는데 만났습니다.
입니다.
팔십사 라운드. 아, 저, 잠시만요.
오,
오.
엇박으로 하면서 노란색 먼저 앉은 다음에 만나주면 됩니다.
와. 맵 제작자 얼굴이 좀 궁금한데요. <laughs> 예.
<laughs> 저도 이거 처음 했을 때 와, 손이 말을 안 들어가지고 <laughs> 아, 못 깼어요, 저도.
아, 하셨어요, 심지어. 몇 시간 걸리셨나요? <laughs> 아, 못했어요.
<laughs>
예, 그럴만합니다. 이거는 또 무슨 기믹? 왜 좌우가 바뀌어요?
아, 저 레이저에 닿으면은 위치가 바뀝니다.
아, 씨. 그러면 당시에 이거 이것도 바뀐다는 거잖아요.
아, 아, 그 이제 그쵸, 거의 그렇죠.
야, 더블유에스디가 저것도 바뀐다는 건데 와, 쉽지가 않네요.
방향 맞춰주고요.
점프하면서 넘어가고요.
바뀌는 거, 네.
팔십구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벌써 열한 개, 열한 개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아, 움직임 맞춰주면서 만나면 오!
와, 야, 오십 라운드.
자, 이제 웬만한 기믹들이 다 총출동하죠.
그렇습니다. 자, 바꿔주고 상자 밀고 눌러주고 통과하고.
점프대 기다려주고 가면은 입니다.
이야, 깔끔하네요.
자, 가시가 많죠.
어, 미치겠네요, 진짜로. 골핑 오버리치 그런 거였어요.
아,
아, 모든 미스터리가 풀렸습니다. 예.
네, 유리 부셔주고
자, 여기 눌러주고 박스 밀어주고.
버튼 눌러준 다음에 기다렸다가 오면은 바꿔줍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바꾸면서 와!
미리 바꿔주면은 모래가 이제 모래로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점프. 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잠깐만.
자, 보라색 먼저 올라가고, 예.
올라가고요. 열어주고 보라색이 점프 올라간 다음에 이야!
기다렸다가 점프 연속으로, 어, 그렇죠. 보라색이 점프하면은 발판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자, 일단 먼저 눌러줘야겠죠? 열어주고. 그럼 이 친구가 어
넘어가도록.
아, 다시.
친구가 눌러주고, 아!
자, 아,
와, 점프가 쉽지 않아요. 뒤에선 쇠구가 위협하지, 앞에는 가시가 있지. 그걸 넘어.
아이고.
아우.
그거를 이제 양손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아래도 있어요. 심지어 아래도 조작을 해야.
그렇죠.
와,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무려 사 분이라는 시간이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버튼 눌러주고요.
자, 열어주고요, 드디어. 자, 올라와, 올라와서 점프하고 점프하고 바꿔주면, 그렇죠, 만났죠, 그렇죠!
어, 좋습니다. 오,
구십오 라운드입니다. 자, 화염 점프해주고요. 이거는 자, 왼쪽으로 와서 빠르게, 그렇죠!
네, 됐습니다.
구십육 라운드.
<laughs> 여기가 좀 어렵거든요, 여기도.
화염 속도에다가 지금 밑에 발판도 점프 발판이 장난이 아니고요.
그렇죠.
시간이, 와, 시간 저거 너무 모자란 거 아닌가요? 되나요?
어, 됐습니다.
됐어요!
오!
구십칠 라운드입니다.
점프대 눌러주고요. 상자 떨어뜨려 줍니다.
자, 밀어주고. 아, 이거 한 번에 될까요, 이게? 자, 밀어줬고요.
자, 시간이 되겠네요.
쐬고 넘어옵니다. 되나요? 어, 될 것 같은데요!
네, 됐습니다.
구십팔 라운드입니다. 자, 이것도 랜덤 발판.
아.
아. 자, 일단 먼저 여, 저쪽에서 열어줬고요. 위로 올라간 다음에, 아, 이거 타이밍 맞춰서 내려와야 되는 거죠, 저거?
그렇죠. 그 기다리는 시간에 노란색 챙겨주고요.
오!
아.
아!
아!
아, 영 점 오 초만 더 있었다면.
아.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에게도 알려줘라, 제발. 그렇죠. 이거 모르게 하면 안 돼요, 지금은.
자, 아, 됐습니다.
됐어요. 이거는 구십구 라운드입니다.
구십구 라운드. 자, 이제부터는 많이 좀 이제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좋습니다. 모래발판이에요, 심지어. 오, 잘 넘었어요. 자, 여기 하면서 와!
오!
백 라운드. 자, 마지막 수련이죠. 마지막 수련 과연.
바뀌는 거 최대한 늦게. 오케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이러면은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스테이지입니다. 왕자와 공주를 구하러 가는 거예요.
일단은 중간 지점까지 저 시계가 끝나기 전까지 와야 되고요.
그렇죠. 이제 그동안 배웠던 거를 이제 같이 한꺼번에 쓰는.
그렇습니다. 이제 실전이라는 거예요. 아까까지 다 실전 같았는데. 자, 천 원 감사합니다. 쿠루원.
자, 점프해주고.
버섯 점프. 자, 여기서 쇠구 잘 타이밍 잡아주면서 점프. 좋아요. 점프, 점프. 시간이 되나요?
어, 됐습니다.
어, 돼요. 그렇죠. 왔어요. 근데 여기가, 여기가 문제예요.
그렇죠.
올라가는데 오토 스크롤이고 심지어 위에서 불을 쏴요.
어, <laughs> 엄청 방해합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거
불이 저게 보는, 보기에는 정말 느리고 천천히 오긴 하는데.
우리 양손을 혼자 쓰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렇죠.
예. 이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보기만 하는데 머리가 너무 아파요. 예.
아, 피해주고요. 왼쪽으로 올 때 좀 더 위험하기 때문에 됐습니다.
이렇게 구출해주면서 마무리. 이걸 목표 시간 안에 성공했습니다.
와!
와, 십팔 분 이십팔 초 만에.
레전드네요.
와.
야, 엠비덱스트로 저게 양손잡이라는 뜻이거든요.
네.
칭호 붙여드려도 됩니다. <laughs> 엠비덱스트로 쪼요호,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성공하셨습니다. 어, 소감 들어봐야죠.
아, 예, 머리가 깨질 것 같아요, 진짜. 이거 할 때마다. 아, 그 잘 시간 내에 끝내서 이번에도 너무 다행이고요.
네, 네,
다 끝났는데 이제 되게 다 잘 끝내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네,
네, 보시는 분들도 이제 여기 와서 보시면은 이제 간식도 많고 하니까 네, 보시면 좋고요.
그렇습니다.
올데마인드 문래점으로 오시면 되죠.
앞으로 남은 네, 런들도 이제 재밌는 거 많이 남았으니까 계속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에게 네, 계속 그렇습니다. 저희에게는 아직 마지막 뜨거운 밤이 남아 있습니다. 뒷담화님 뒤에 더 중계 있으신가요?
아, 저는 없죠.
예, 그러면 소감 한마디 역시.
아, 이번에 에스에스엠 파이브 중계하면서 정말 좀 이런저런 거 좀 게임을 중계 준비해봤는데 어, 정말 재밌었던 기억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음 게임 젤다가 옵니다.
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엠비덱스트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